올해 들어 새롭게 바뀌는 법과 제도들이 있습니다. 그중 교회가 알아두면 좋을 만한 정보들을 추려봤습니다. 김가은 기자입니다.
먼저 지난 일 일부터 전면 시행된 도로명 주소. 도로명 주소란 기존의 지번 대신 도로 이름과 건물 번호로 주소를 표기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온누리교회의 주소는 기존의 서울시 용산구 서빙고동 이사일 다시 구십육 번지에서 이촌로 삼사칠 다시 일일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세무서 등 공공기관의 각종 서류를 제출할 때 새 주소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교단 사무처에서도 빠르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금년 들어와서는 구도로, 전 도로를 일체 생략하고 이제 새로운 도로를 하나로, 전에 병행해 사용했던 것을 하나로 사용하면서 우리가 공문 문서를 서로 주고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많은 교회의 홈페이지가 지번 주소만을 알리고 있어 업데이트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성도들의 밤길 길라잡이가 될 수 있는 정보가 공개됐습니다. 안전행정부는 서울 송파구와 성북구, 부산 부산진구와 인천 남구 등 전국 열다섯 개 지역의 생활안전지도를 공개하고 지속적으로 공개 지역을 넓히기로 했습니다. 오는 구월부터는 특정 구역의 시간대별 범죄 발생 상황도 검색이 가능하게 됩니다. 철야 예배나 새벽 기도 등으로 늦은 밤이나 해 뜨기 전 새벽에 길을 오가는 성도들이 활용하면 좋을 정보입니다.
자율방범대라든지 경찰관서에서도 그 취약한 지역에 대해서 순찰을 좀 확대를 함으로써 좀 안전에 좀 더 개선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교회에서 광고 등으로 성도들에게 널리 알리면 좋을 의료복지 서비스도 있습니다. 만 십이 세 이하 어린이 필수 예방접종이 이번 달부터 전액 무료가 됐습니다. 또 오는 칠월부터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임플란트 보험급여가 적용됩니다. 지금까지는 노인 임플란트는 건강보험 적용이 안 돼 전액이 본인 부담이었습니다. 또 이번 달부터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이 문화가 있는 날로 지정됩니다. 이날에는 국공립박물관과 미술관의 전시가 무료 개방되고 국립극장, 국립음악원, 예술의 전당 등 국립공연시설의 자체 기획공연도 무료 또는 할인 가격에 즐길 수 있습니다. 주일학교나 복지센터 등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할 만한 정보입니다.
문화가 있는 날의 실시로 박물관에 오시는 분들이 문화가 있는 날에서 문화가 있는 삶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그 운영 정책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국민의 복지 향상을 위해 정부가 준비한 새로운 정책들, 알찬 정보들을 골라 교회 광고 시간이나 신문, 주보 등을 통해 알리면 더 많은 성도들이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CGN투데이 김가은입니다.